우리 하나님은 아름다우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이런 아름다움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는 한 민족과 만나게 돼요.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으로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살고 있는 중입니다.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의 삶은 말 그대로 hopeless, 희망이 없는, 아름다움이 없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여러 가지 상황에 갇혀 살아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그 아름다움을 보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과연 그런지 오늘 본문 1절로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야훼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 그때가 언제였느냐? 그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메마른 광야와 같이 지치고 힘든 곳에 있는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지으신 세상을 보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이 기쁨과 즐거움을 내가 회복하여 줄 터이니 먼저 기뻐하라는 거예요. 먼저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으로 기뻐하십시오. 믿음으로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이상 광야 같지 않으며 메마른 땅과 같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가 우리 하나님께서 큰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